안녕하세요. 작가 정미숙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내 인생에 꼭 필요한 이 퍼센트, 음, 또 우리 인생에서 부족한 이 퍼센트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책의 저자죠. 오리슨 스웨트 마든, 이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고 부족한 이 퍼센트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리슨 스웨트 마든은 미국 뉴햄프셔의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세 살 때 어머니를 잃고 일곱 살 때 아버지마저 잃은 천의 고아였다. 어린 나이에 시골 농장에서 노예나 다름없는 생활에 시달리면서 성장한 소년의 간절한 꿈은 하루라도 편히 쉬어보는 것과 한 끼라도 배불리 먹어보는 것이었다. 궁핍이 얼마나 인간을 피폐하게 하는지를 유년 시절부터 온몸으로 경험한 그는 육체적 궁핍보다 정신적 빈곤이 사람을 더 절망하게 한다는 사실을 일찍부터 깨닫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은 농장의 다락방에서 우연히 한, 한 권의 책을 발견했고 밤새워 읽고 난 다음 날 그의 삶은 송두리째 바뀌었다고 해요. 노예 생활, 노예나 다름없는 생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해서 밤이 되면 손톱에 피가 날 정도로 그렇게 일을 했대요. 그런 소년이 책 한 권을 만나서 인생이 바뀌게 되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소년에게 그토록 큰 감동을 전해준 책은 십구 세기 스코틀랜드 작가인 새뮤얼 스마일스의 자조론으로, 이 책은 역경과 고난에 우는 많은 사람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용기와 꿈, 삶에 대한 의지를 불어넣은 성공학의 고전으로 유명했다고 해, 유명하다고 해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어구가 실려 더 유명해, 유명해진 이 책은 성공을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하고 있으며 세계 각국으로 번역 출간되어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그 책으로부터 큰 정신적 감화를 받은 소년은 이후 농, 농장을 탈출하여 도시로 나갔고 막노동을 전전, 전전하면서도 불철주야 공부에 매진한 끝에 보스턴 로스쿨과 하버드 의대를 졸업하게 되었어요. 그 뒤 글과 강연으로 인생의 무게에 눌려 시름하는 대중들에게 성공을 향한 꿈과 용기를 전해주는 일에 매진하던 그는 석세스라는 잡지를 창간하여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끼친 성공자들을 차례로 인터뷰를 해 이를 기사로 실었다고 합니다. 이 글을 읽은 수많은 사람이 자신도 홀로 일어설 수 있다는 용기를 가슴에 품게 되었습니다. 이 잡지는 이십 세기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잡지의 하나로 꼽히며 지금도 인쇄 매체의 성공 사례 중 하나로, 하나로 기록되고 있다. 이 또한 이 잡지를 통해 수많은 성공학 전도사들이 배출되었는데 그들의 면면을 보면 지그 지글러, 노먼 빈센트 빌, 스티븐 코비, 나폴레온 힐, 얼 나이팅게일 등 하나같이 이름만 들어도 고개가 뜨, 끄덕여지는 인물들이다. 한 시골 농장에 보잘것없는 소년에서 석세스 발행인으로 성공한 그의 이름은 바로 이 책의 저자인 오리슨 스웨트 마든이다. 자, 그럼 이제부터 오리슨 스웨트 마든이 이야기하는 우리 인생에 필요한 이 퍼센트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거의 매일같이 사업 실패, 연인과의 결별, 결별, 가정불화로 자살하는 사건들을 매스컴을 통해 접한다. 이 모든 일은 하나의 원인에서 비롯된다. 바로 좌절이다. 이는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제 발로 걸어 들어가는 것과 같다. 사업이 실패하는 바람에 도심 광장구역에 있는 벤치에 쪼그리고 앉아 매일 낙담을 거듭하고 있는 이십 대 청년이 있었다고 해요. 오랫동안 공들인 사업이 동료의 배신으로 하루아침에 문을 닫게 되면서 노숙자 신세로 전락한 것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노인이 옆에 다가와 앉았다. 끼재재한 몰골에 술에, 술에 취해 있는 노인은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다. 딱한 생각이 들어 노인에게 어떻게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냐고 묻자 그가 대답 대신 이렇게 되물었다.
자네, 지금 자네를 제일 괴롭히는 게 무엇인가? 청년은 자신의 실패에 대해 늘어놓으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다고 한탄했다. 그의 말을 다 듣고 난 노인은 혀를 껄껄 차며 말했다. 나에 비한다면 자네는 가진 게 얼마나 많은지 아는가? 자네에게는 건강과 젊음이 있지 않은가? 앞으로 남은 삶을 생각해보게. 얼마나 많은 가능성이 남아있는가? 청년은 기가 막혔다. 딱하기로 치면 그렇게 말하는 노인이 더 형편없는데 오히려 자신을 위로하다니 청년은 코웃음을 치며 대꾸했다. 건강과 젊음이 있다고 해서 모두에게 희망이 있는 건 아니랍니다. 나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는 듯이 청년이 긴 한숨을 쉬며 돌아서려 하자 노인은 또다시 혀를 껄껄 차며 말했다. 젊은이, 자네는 나처럼 좌절에 인생을 내어주지 말게. 나는 공부도 많이 했고 한때는 사업에도 크게 성공했지만 한순간의 실패로 열정을 잃게 되었고 그때부터 술에 의지하게 되었네. 처음에 술은 내게 큰 힘이 되어 주었지. 미래에 도전할 용기를 주는 듯 했으니까. 하지만 점점 그 효력이 줄어들었고 나는 더욱 미친 듯이 술에 빠져 지냈지. 그러다 보니 언젠가부터 내 정신은 파괴되어 갔고 한때 술이 내게 주었던 힘과 담대함은 사라지고 말았다네. 뒤늦게 그걸 깨닫고 그 수렁에서 빠져나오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다네. 나는 술을 끊을 수 있도록 통제하는 정신력까지도 모두 술에 내어주고 말았거든. 지금 나를 보게. 내게는 미래도 희망도 전혀 없다네. 하지만 자네는 다르지. 한 가지 묻고 싶네. 최근에 거울 속에 자네 얼굴을 본 적이 있는가? 그러고 보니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본 것이 언제인지 기억조차 없었다. 어쩌면 패배자의 낙인이 덕지덕지 붙은 자신의 얼굴을 보는 걸 일부러 회피했는지도 모른다. 청년은 참으로 오랜만에 심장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다. 노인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다.
실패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네. 하지만 실패한 후에 포기하는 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지. 청년은 실패보다 더 부끄러운 일은 포기라는 노인의 말이 심장에 꽂히는 것 같았다. 그는 당장 일어나 공원을 떠났고 몇 년 후 재기에 성공한 그는 이렇게 회상을 했다고 해요. 가장 힘든 순간 나에게 영감을 준 것은 좌절에 모든 것을 내어준 한 불운한 노인이 전해준 지혜였다. 우리가 좌절에 무릎을 꿇는 순간 올바른 생각은 모조리 마비되고 만다고 합니다. 좌절과 절망에 직면한 사람일수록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거센 폭풍이 분다 해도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며 비바람이 그치면 다시 햇살이 대지를 비출 것이라는 사실이다. 어, 이 부분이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릴게요. 좌절에 무릎을 꿇는 순간 올바른 생각은 모조리 마비되고 만다. 좌절과 절망에 직면한 사람일수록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아무리 거센 폭풍이 분다 해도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며 비바람이 그치면 다시 햇살이 대지를 비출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렇죠. 비바람이 오고 폭풍 뒤에 햇살이 오면 우리는 아, 해가 떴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매일 해가 떠 있으면 그 햇빛의 중요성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험난한 일이 와도 험난한 일 뒤에는 꼭 좋은 일이 있다는 걸 알고 음, 그 때를 견뎌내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에 초점을 맞추면 한밤중에라도 세상을 밝히는 달빛을 보지만 부정적인 생각에 초점을 맞추면 어두운 뒷골목에 얼씬연스러운 적막한 적막만 느끼게 된다. 나는 이것을 맑은 생각이라고 부르고 싶다. 맑은 생각으로 볼 때 과거의 실패는 인생을 파괴하고 자신감을 상실하게 하는 게 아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영혼을 건드리지 못하는 허상일 뿐이다. 그러니 세상이 당신의 앞길을 가로막는다고 생각할 때마다 고개를 들어 태양을 보라. 현재의 환경과 불운을 탓하지 말고 정신을 황폐하게 만드는 적들을 향해 이렇게 되뇌어 보라.
나는 부정적인 생각, 의심, 좌절을 느끼도록 창조되지 않았다. 그러니 더 이상 그런 감정들은 나와는 상관없다. 나는 행복과 평온을 느끼도록 창조되었다. 내가 허락하지 않는 한 나는 빈곤과 처절함 속에서 살지 않을 것이다. 내 인생의 방향은 내가 좌우한다. 나는 그 무엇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두려움은 내 인생에서 차지할 자리가 없다. 나는 용기와 자신감, 정열이 넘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좌절은 실상이 아니다. 그것은 나에 대한 믿음이 약해서 생기는 사악한 감정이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는 나 자신을 신뢰할 것이다. 소망하는 목표에 대해 의심이 들거나 결과에 대한 두려움이 퍼질 때 좌절의 그림자가 엄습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온몸으로 폭풍우에 맞서고 그로 인해 한층 더 다듬어져서 성공자의 대열에 우뚝 선 사람들을 생각해보라. 좌절 없이 성공한 사람은 없다. 삶의 무게를 기쁨으로 여기고 역경을 웃음으로 받아들이면서 날마다 승리를 꿈꾸는 삶과 매일 자신의 운명을 탓하며 불운에 대해 불평하면서 삶의 무게에 짓눌린 삶을 비교해보라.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좌절감에 무릎을 꿇으려 할 때 이들 두 부류의 삶에 대해 생각해보라. 그리고 자신에게 외쳐라. 나는 좌절에 무릎 꿇지 않겠다. 난관을 극복할 방법이 지금 당장 보이지 않아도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갈 것이다. 나 자신을 동정하면서 스스로를 불쌍한 존재로 만들지 않을 것이다. 나는 능력이 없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날려버리겠다. 인생의 일시적인 불행에 집착하지 않겠다. 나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강인한 존재라는 걸 항상 기억하겠다. 미국 최초의 백화점 설립자인 존 워너메이커는 소년 시절 필라델피아에서 옷을 배달해서 생계를 이어가는 막일꾼이었다고 해요. 그가 소년 시절을 보냈던 천팔백오십 년대의 미국은 서부 개척시대로 이른바 골드러시로 인해 서부, 서부로의 인구 대이동이 시작되던 때였다.
그는 모든 면에서 뒤처진 사람이었다. 배움도 가문도 형편없는 그에게 단 하나의 장점이 있다면 근면하고 성실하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런 장점만으로 성공할 수 있다면 세상 누구도 실패자라고 낙인 찍히지 않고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워너메이커에게서 굳이 다른 특징을 찾자면 일하기 위해 태어난 것을 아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행복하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을 만큼 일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이었다. 열심히 일하다 보면 언젠가는 필라델피아에서 가장 큰 상점을 운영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 하나로 고단한 삶을 지탱할 만큼 꿈이 크다는 것 역시 그의 특징이었다. 누군가 그 시절에 워너메이커를 보았다면, 그리고 그의 장래 포부를 들었다면 코웃음부터 쳤을 것이다. 남루한 옷차림의 그가 자신의 처지에 비해서 너무도 웅대한 미래의 비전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자신과의 약속을 지켰다. 이십 세기 초반 미국의 백화점이라는 개념을 처음, 처음 도입하여 성공을 거둔 비즈니스맨으로 유명한 그는 소비자는 왕이라는 슬로건을 맨 처음 사용하고 신문 광고를 이용하며 정찰 판매제를 개척하면서 소매업의 전설적인 인물이 되었다. 우리는 흔히 성공한 사람의 오늘만 볼 뿐 그것을 이루기까지 그가 흘린 눈물과 땀은 외면하는 경향이 있다. 워너메이커가 필라델피아에서의 크고 작은 성공을 발판으로 뉴욕 브로드웨이에 미국 최대 규모인 워너메이커 백화점을 세운 때는 그가 오십팔 세 되던 해였다. 그때까지 그는 숱한 좌절과 실패를 겪으면서도 소년 시절 세운 목표를 향해 꾸준히 앞만 보고 달렸던 것이다. 그는 말한다. 실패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조차 하지 않고 자아를 상하게 하는 그 무엇도 내면에 뿌리 내리도록 허락하지 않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이다. 우리는 종종 현재의 실망, 역경, 시련이 사라지면 삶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자신을 짓누, 짓누르려 하는 사악한 것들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인생을 착실히 진행해 나갈 수 있는지의 여부가 그 사람의 그릇됨을 보여준다.
우리 자신이 좌절에 압도당하거나 또는 그것을 떨치고 일어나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모든 종류의 심적 고통, 시험, 공경과 싸울 필요를 못 느낀다면 삶의 여정이 얼마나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를 알지 못할 것이다. 우리 자신이 좌절을 당할 수도 있고 그것을 떨쳐낼 수도 있어요. 그것을 떨치고 일어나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이죠. 긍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을 밀어낼 뿐 아니라 자아의 모든 면을 강화한다. 그러니 긍정의 힘이 당신을 이끌게 하라. 부정적인 생각이 고개를 쳐들면 호통을 쳐서 쫓아보내고 당신 주변에 다시는 얼씬도 못하게 하라. 당신이 반드시 채워야 할 이 퍼센트는 바로 이것이다. 자, 여러분이 반드시 채워야 할 이 퍼센트는 뭘까요? 자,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음, 긍정하고 또 긍정하라. 음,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잘 될 거라고 긍정하고 또 긍정하세요. 과거에 했던 나는 안 돼 라는 그런 것은 잊어버리고, 음, 나는 잘 될 거야. 내가 되고 싶은, 되고 싶은 것에 집중을 하고 이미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예, 한 발자국씩 긍정하고 또 긍정하면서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음, 오늘의 이 퍼센트 잘 배우셨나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